게임을 삽시다. 오늘도 즐거운 할인 소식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진행한 티피에스 게임 축제가 아직 진행 중이고 대형 게임사들이 할인을 좀 시작했습니다. 저번보다 더 좋은 할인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고 무료 게임도 세 개나 있습니다. 무료 게임은 마지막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 용과 같이 팔 외전 Pirates in Hawaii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팔천팔백칠십 원입니다. 스팀에서는 이번 삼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용과 같이의 초인기 캐릭터 마지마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스토리는 용과 같이 팔 이후의 시점을 다룹니다. 근데 제목 그대로 외전이라 꼭 팔 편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기억을 잃은 마지마 고로가 해적이 되어 사건들을 해결하고 기억도 찾으면 됩니다. 전투는 다시 실시간 전투로 돌아왔습니다. 마지마의 기존 스타일인 광견과 새롭게 추가된 해적 스타일 총 두 가지를 이용하여 싸울 수 있습니다. 광견 스타일은 칼이랑 주먹을 이용하여 싸우고 해적 스타일은 칼이랑 총 같은 걸 이용해 싸워요. 분신술 쓰고 회오리 돌리고 난리 부리면서 싸우니까 간지나고 재밌다 합니다. 용과 같이만의 재미는 확실히 보장하니까 용과 같이 시리즈 좋아하면 구매하세요. 다음은 메타포 리판타지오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사만 삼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이번 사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근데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는 오십오 퍼센트 할인 중이에요. 원래 다렉이 싸긴 하지만 인기 게임들은 할인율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유난히 메타포만 십 퍼센트 이상씩 차이납니다. 그래서 가격만 따진다면 다렉 게임즈에서 사는 게 좋아요. 게임은 페르소나와 비슷하지만 스토리, 게임성 같은 부분이 조금씩 다릅니다. 스토리가 좀 어둡고 페르소나보다 컷신이 훨씬 자주 나와요. 전투는 턴제인데 페르소나와 다르게 각 역할이 정해져 있어서 팀원과 조합을 잘 짜야 합니다. 나머지는 동료 공격, 약점 공격, 동료에게 턴 넘기기 같은 요소들이라 기존 아틀러스 게임들을 해봤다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그 외에는 페르소나처럼 일정을 짜면서 커뮤를 즐기면 됩니다. 페르소나 같은 게임이나 제이알피지 좋아하면 강추합니다. 다음은 Darkest Dungeon two가 육십삼 퍼센트 할인하여 만 오천오백사십 원입니다. 이번 육십삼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게임은 최근에 무료 업데이트도 진행했어요. 새로운 콘텐츠들이 더 추가되었습니다. 게다가 또 하나의 이벤트로 구월 이일까지 무료 플레이 가능합니다. 역대 최저가, 무료 플레이, 무료 업데이트 삼 종 세트를 주는 거죠. 이 정도면 실망한 사람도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게임의 진행 방식은 일 편과 다르게 마차를 이용해 자기가 가야 할 길을 고르는 식으로 진행돼요. 캐릭터는 처음에 네 명을 엔딩까지 키워야 하죠. 죽거나 클리어하면 캐릭터와 아이템들이 하나씩 언락되는 형식입니다. 모션과 그래픽이 좋아져서 전투는 더 재밌어졌지만 반복적인 플레이를 해야 하기에 좀 호불호가 있습니다. Darkest Dungeon 일 편과 다르게 즐기면 나름 괜찮은 게임이에요. 다음은 사이오닉 파수기 인피니트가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천오백 원입니다. 티피에스 게임 축제 기념으로 할인하고 있어요. 근데 이 게임은 평범한 티피에스가 아니라 미소녀 캐릭터들이 나오는 쭈쭈 슈팅이에요. 이쁜 주인공이 던전을 돌면서 적이랑 싸우는데 액션이 은근 괜찮습니다. 이 게임의 핵심은 패링인데 패링이 근접 공격을 튕겨내는 게 아니라 원거리 공격을 튕겨냅니다. 이 게임에서 원거리 공격은 모두 패링이 가능하고 패링을 해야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어요. 그렇다고 소울라이크 같은 게임은 아닙니다. 패링 타이밍이 매우 널널해서 쉽다고 하네요. 로그라이크 요소가 있어서 랜덤으로 스킬을 선택하고 아이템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육성하고 최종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면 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즐길 수 있도록 쉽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캐릭터들의 꼴잘알 상태를 보면 모두가 즐기라고 만든 게임이 맞는지 궁금해요. 주인공 말고 등장하는 적들도 전부 빵빵하고 엄청 이쁩니다. 싸우러 온 사람들의 복장이 갑옷 같은 게 아닌 비키니보다 얇은 옷들을 입고 있어요. 이렇게 대놓고 티내면 저희가 좋아할 줄 알았나 본데 맞아요. 준내 좋습니다. 이쁜 미소녀를 보며 준수한 게임성까지 즐기고 싶다면 싸게 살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Streets of Rage 포가 육십오 퍼센트 할인해요. 구천백 원입니다. 이번 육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제는 만원 미만에 살 수 있어요. 베어너클 포라 불리는 게임이고 유명한 오락실 게임이죠. 그래픽도 옛날 게임처럼 잘 꾸며서 옛날 감성이 제대로 느껴져요. 베어너클답게 공격, 잡기, 툭쓰기 같은 기술들을 이용해 콤보 공격을 하고 타격감도 매우 좋습니다. 친구와 이 인 co-op 온라인이 되는데 만약 오프라인으로 즐기면 최대 사 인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 게임에 대한 추억이 없더라도 횡스크롤 액션 게임 중에서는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고 유저끼리 맞짱 뜨는 대전 모드도 있습니다. 싱글보다는 무조건 멀티로 즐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르라미 울적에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요. 사만 이천구백십 원입니다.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이라 모든 챕터가 전부 들어있는 에디션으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율은 줄었는데 기본 가격 자체도 내려가서 가격은 예전이랑 똑같네요. 참고로 일 편은 없는데 일 편은 무료라 따로 가져오면 됩니다. 한 시골에서 매년 유월에 정해진 날에 한 명이 죽고 한 명이 사라지는 기괴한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 사건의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이 얽히면서 생기는 스토리입니다. 한번 시작하면 스토리의 끝을 보는 걸 추천드리고 분량이 엄청나게 길어서 한 번에 끝내는 건 힘드니까 천천히 스토리 본다고 생각한 뒤 사는 게 좋아요. 스토리가 호불호 갈린다고 하는데 좋아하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인기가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한글 패치가 엄청 잘 되어 있어서 한글은 문제 없을 거예요. 다음은 나인킹즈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요. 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이번 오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근데 이 게임 패치를 많이 해서 그런지 기본 가격이 올라서 가격은 저번이랑 비슷합니다. 패치 내역 보니까 패치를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가가 좋은가 봅니다. 왕중 하나를 골라 적들의 공격을 막으면 되는 게임인데 카드들을 이용해 싸우는 덱 빌딩처럼 진행됩니다. 카드를 이용해 병력을 소환해서 건물을 지으면 되고 자기가 지은 건물과 소환한 병력들로 전투를 합니다. 자기가 어떤 왕을 쓰느냐에 따라 초반 카드가 달라서 여러 왕을 써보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건물들도 어떤 건물을 짓느냐에 따라 받는 버프가 달라집니다. 로그라이크, 디펜스, 덱 빌딩, 건축 등등 재밌는 요소들이 많기에 로그라이크 덱 빌딩 좋아하면 재밌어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컨트롤 얼티메이트 에디션이 구십 퍼센트 할인해요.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이번 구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얼티메이트 에디션에는 모든 스토리 디엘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구십 퍼센트 할인을 시작했어요. 가격 엄청 싸졌습니다. 호불호 갈리긴 하지만 평가 좋은 게임이고 싸게 사면 완전 괜찮은 게임이에요. 전투는 초능력이 메인이고 총을 보조무기로 사용하는데 물리 엔진이 좋아서 초능력 한번 쓸 때마다 주변 사물들이 리얼하게 날아다닙니다. 총기 종류도 은근히 다양해서 적에 따라 바꿔가며 싸우는 재미도 있습니다. 스토리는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그냥 싸우는 게 재밌어서 끝까지 한 게임이에요. 다음은 Alan Wake Franchise가 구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이번 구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프랜차이즈에는 Alan Wake, 디엘씨, 외전 나이트메어까지 들어있어요. 본편보다 이게 더 싸니까 그냥 이걸로 사면 됩니다. 옛날 게임이지만 그때 당시 잘 만든 게임이고 피씨판으로 나오면서 업그레이드를 좀 거쳤어요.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주인공인 앨런 웨이크의 아내가 실종되었을 때 자기도 모르는 책의 내용이 현실화되는 걸 알게 되고 미스터리를 해결한 뒤 아내를 구해야 합니다. 스토리가 특이한데 전투도 좀 특이해요. 이 게임은 그림자가 공격을 하기에 그림자를 손전등으로 먼저 조진 뒤 그 다음 공격을 해야 합니다. 긴장감을 주고 이때 당시 특이한 전투 방법이라 칭찬받았어요. 좋은 게임이긴 하지만 옛날 게임인 거 감안하고 사야 합니다.
다음은 Enishia and the Binding Brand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요. 만 이천삼백칠십 원입니다. 이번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애니시아는 주인공의 이름이고 주인공은 교회에서 고아들을 챙겨주는 착한 수녀예요. 마음도 착한데 크고 얼굴도 이뻐서 모두가 좋아하는 라운더 쭈쭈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은발 양아치가 찾아와 이 교회는 자기 거라며 교회 땅 문서를 보여줘요. 근데 교회를 포기해버리면 아이들이 지낼 곳이 사라지기에 주인공은 땅 문서를 얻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거액의 빚을 지게 되고 이 돈을 빨리 갚아야 합니다. 이렇게 착한 주인공을 괴롭히다니 이건 도저히 용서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씬은 봐야죠. 게임은 스토리에 맞게 돈을 갚아야 하는데 돈을 갚는 방법이 여러가지예요. 여러 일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날 수 있어서 좋은데 일을 무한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날마다 할 수 있는 행동이 정해져 있기에 어떤 일을 할지 고민을 좀 해야 합니다. 돈만 갚는 게 아니라 땅 문서에 대한 행방도 알아내야 하기에 시간이 부족해지고 결국 주인공은 상스러운 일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서비스 씬이 나오고 서비스 씬은 따로 패치를 받아야 합니다. 잘하는 사람은 깨끗한 엔딩을 볼 수 있어요. 내 욕구를 위해 서비스 씬을 볼지 아니면 주인공에게 몰입해 열심히 착한 일을 할지 쭈쭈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탐험 요소나 전투 같은 중요 콘텐츠가 보드게임처럼 주사위를 굴리며 진행하기에 운도 좀 필요합니다. 다음은 Sniper Elite 파이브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이백 원입니다. 티피에스 게임 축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게임이죠. 저격을 하는 게임인데 손맛이 참 좋습니다. 오 편의 스토리는 나치의 일 급 비밀 작전을 주인공이 암살을 통해 저지하는 내용이에요. 게임은 여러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스테이지마다 제공해주는 미션을 클리어하면 되는데 대부분 저격총을 이용해서 적을 암살하죠. 최신작인 만큼 그래픽, 모션 전부 좋아졌고 총기 개조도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총을 정확히 쏘면 뼈부터 내장까지 전부 보여주는 엑스레이 캠 덕분에 총 쏘는 맛이 있어요. 자연스럽게 라이브샷, 눈알샷, 심장샷 같이 다양한 부위를 쏘게 됩니다. 멀티도 가능하니 싱글로 즐길 거 다 즐겼다면 멀티로도 즐겨보세요. 다음은 Hollow Knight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요. 팔천이백오십 원입니다. Hollow Knight Silksong 이제 진짜 출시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구라가 아닙니다. 바로 다음 달에 출시해요. 그 기념으로 할인 중입니다. Hollow Knight 맛보고 바로 실크송까지 즐기면 극락 가는 거예요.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 다른 메트로베니아 게임들보다 탐험, 전투 모두 재밌어서 평가가 엄청 좋습니다. 한 가지 호불호 요소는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겁니다. 근데 요즘 메트로베니아는 대부분 난이도가 좀 있고 어려워야 좀 더 재밌어진다 생각합니다. 보스전과 잠업 전투가 엄청 재밌어요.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너무 어려우면 공략을 봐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활협전이 십 퍼센트 할인해요. 만 팔천 원입니다. 업데이트가 없어서 욕을 먹다가 최근에 이름도 한글로 바뀌고 업데이트도 떴기에 또 한번 떠오르고 있어요. 게임의 재미는 이미 증명을 했기에 업데이트만 되면 단점이 없어집니다. 엄청나게 못생기고 신분도 평범한 주인공이 각박한 무협 세상에서 살아가는 게임인데 하면서 많은 선택지가 나오고 선택지에 따라 주인공이 어떻게 될지 갈리게 됩니다. 이 부분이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육성도 시킬 수 있는데 육성 방법도 매우 다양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키울 수 있습니다. 대신 전투는 좀 단순해서 전투는 기대 안 하는 게 좋아요. 캐릭터들에게는 호감도가 존재하고 이 호감도에 따라 연애도 할 수 있는데 주인공은 뒤지게 못생겼지만 여캐들은 이뻐요.
다음은 No Man's Sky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요. 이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오랜만에 할인하네요. 왜 할인하나 살펴보니까 또 업데이트가 있더라고요. 이 게임은 진짜 대단합니다. 사오지원의 끝판왕이에요. 우주, 생존 이런 거 좋아하면 지금까지 나온 업데이트로도 충분히 만족할 겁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우주 탐험하는 재미를 잘 살렸거든요. 게다가 온라인 멀티 게임이라 실시간으로 다른 유저들을 만날 수 있어요. 목표가 없으면 재미없는 사람들을 위해 스토리 모드도 있으니까 스토리 모드만 즐겨도 재밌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게임 브이알도 지원하니까 브이알 있으면 브이알로도 즐겨보세요. 다음은 투포인트 뮤지엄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요. 삼만 사백 원입니다. 칠월에 출시한 신규 디엘씨도 할인 중이에요. 게임이 재밌으면 디엘씨도 같이 사면 될 것 같습니다. 투포인트 시리즈는 항상 무언가를 운영해야 하고 이번 게임은 박물관을 다뤘어요. 게임은 전작들과 비슷하지만 조금씩 발전했어요. 나만의 박물관을 꾸미고 경영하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가장 재밌는 건 유물을 직접 구해와야 한다는 겁니다. 고고학자들을 이용하여 유물을 찾으러 간 뒤 그 유물들을 박물관에 배치하는 식이에요. 이때는 랜덤 박스 까듯이 오픈되는데 유물의 종류가 많아서 뭐가 나올까 기대하며 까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이 요소가 매우 좋은 반응을 받았고 다른 부분들까지 전부 합쳐져서 투포인트 시리즈 중 제일 재밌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총 열다섯 개의 할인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무료 게임도 있다 했었죠. 첫 번째 무료 게임은 푸한박 영웅 모험기 로보앤 워 어쩌다 영웅투입니다. 저번에 일 편을 무료로 뿌렸는데 이번에는 이 편을 뿌리네요. 개꿀입니다. 애초에 일 편을 한 뒤 즐기는 게 좋아요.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일 편은 아빠 대신 왕이 되어 전쟁에 참여한다는 스토리고 이 편은 제국이라는 새로운 힘을 가진 적들이 나타나면서 이 새끼들이랑도 싸워야 합니다. 게임은 플래시 게임 전쟁시대처럼 성과 성이 마주보고 서로 병력을 뽑아서 싸우게 됩니다. 승리를 하는 방법은 내가 뽑은 병력이 상대 성을 박살내야 하게 아무 병사나 막 뽑는 게 아니라 병사의 스킬, 장비, 내가 들고 있는 자원 이런 걸 체크해야죠. 오늘부터 구월 일일까지 스토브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스토브는 한글 패치가 적용되어 있다는 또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대신 서비스 시는 따로 패치를 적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무료 게임은 로봇의 모험 머시나리움입니다. 주인공의 여자친구 베르타가 블랙캣 브라더후드에게 납치당했기에 주인공이 구하러 가야 합니다. 근데 주인공과 엔피씨들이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에요. 로봇도 여친이 있는데 사람인 저는 왜? 게임은 개발사의 전작처럼 point and click으로 이루어집니다. 배경이 굉장히 이쁘고 point and click이라 쉬워요. 여러가지 퍼즐을 풀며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구월 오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료 게임은 병맛 레이싱 게임 메이크웨이입니다. 이 레이싱 게임은 레이싱 코스를 자기가 직접 만들 수 있어요. 자기만 만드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사람들 모두가 만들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코스를 만들거나 아니면 이상한 코스를 만들 수 있죠. 레이싱 경주도 현실적이지 않고 무기로 공격하거나 부스트를 쓰는 식으로 완전 아케이드예요. 이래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멀티도 지원하고 가볍게 즐기기 좋겠네요. 오늘부터 구월 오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영상 말고 다른 영상들도 재밌으니까 봐주시고 할인 기간은 각 게임마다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끝!